안녕하세요, 빠박입니다. 이 거실에 전등이 옛날 방식이라 너무 어두워서 업글 좀 하려고 지금 전기 자재를 한 육만 원 정도 사왔습니다. 일단 실내 이게 엘이디 등 더 밝고 전기의 소모가 적다. 그래서 이거 하나 달아주고 이것도 하나 저쪽에 출입문 쪽 이쪽에 하나 달아주려고요. 빠기가 여기 누워있는데 카메라를 찍으면 너무 어둡기 때문에 이쪽에 하나 달고 이거는 이걸로 교, 교체해주고 교체. 그 다음에 이거 전기선 이십 미터 두 가닥짜리 마당 작업할 겁니다. 이거 플라스틱으로 된 건데 고, 고정할 수 있습니다. 전기선을 이쪽으로 넣어갖고, 그리고 피스 피스 녹 안 쓰는 스댄 피스입니다. 스댄 피스. 외곽 작업 이거 해야 되니까 이 백열등, 백열등 이백 와트를 세 개를 사왔고 속게다고, 그리고 저희 집에 투광기가 있습니다. 투광기 공장에서 사용하는 거, 그거 두 개를 작업할 겁니다. 사다리가 아직 도착 안 했기 때문에 오늘은 이 실내 작업부터 한번 해볼게요. 사다리가 없는데 지금 이걸로 이 의자로 되는지 한번. 아, 되죠? 옛날, 옛날에 이거 삼파장 등은 어두, 어, 어둡기 때문에 철거. 오, 밝다. 밝죠? 됐고, 됐고, 아우.
됐고, 이게 이쪽에서 들어오나? 그지? 됐지? 아유, 밝다. 그죠? 됐어. 아, 밝다. 좋다. 마당의 등 작업은 사다리 도착하면은 작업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